안녕. 오늘은 까치까치 설날인데요. <laughs> 설 연휴 시작하는 날입니다. 평일에 삼 일이나 쉴 수 있는 이 기념비적인 연휴를 기념하기 위해 이번에는 설날 연휴 브이로그를 찍어볼까 하는데요. 그래서 오늘은 뭘 할 거냐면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저희 외할머니가 살고 계셔가지고 엄마랑 아빠랑 저랑 할머니 댁에 잠깐 들렸다가 저는 또 홀연히 떠날 거예요. 일단 엄마 아빠는 할머니 댁에 가져갈 마트에서 살 수 있는 뭐 과일이나 쌀 이런 것들을 사러 가셨고, 저는 조금 게으른 관계로 혼자 남아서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게 되었습니다. 머리도 이렇게 예쁘게 잘랐고요. 설이니까 엄마 아빠한테도 또 용돈을 드려야 하잖아요. 근데 엄마는 제가 계좌로 싹 싸줬는데 아빠는 계좌번호까지 아는 그런 막 그렇게 엄청 끈끈한 사이는 또 아니어가지고 저희는 좀 무심한 관계여가지고 아빠는 또 생색도 좀 낼 겸 현금으로 뽑아서 드리려고요. 그래서 빨리 가야겠어. 설 연휴 첫 번째 룩. 헛? 밖에 추울란가 안 추울란가 모르겠네. 아무튼 빨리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딱 봉투 색깔도 아주 잘 어울리죠? 생각보다 새 돈으로 나와가지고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. 출발!
아,
아닌데.
뭐?
<laughs> 에이, 기분만 좀 냈네.
야, 가지마. 가지마.
<laughs>
오이, 고마워, 나야.
어.
어.
할머니 식혜.
음.
칠십 년 전통.
<laughs>
원조야, 원조.
입도 안 대봤어.
예.
밤샜단 게 이거 하면서 주소도니까.
아이고, 우리가 다 갖고 가자. 오. 음. 아, 진짜 맛있다. <laughs> 왜 이렇게 요란하게 먹어? 끝. 어?
귀찮아가
이 소중한 우리 자산이요.
간장이랑 만들어.
향수 사러 이솝에 갑니다. 왜냐면은 이솝 힐 다 썼거든. 어, 안 되겠다. 나 그냥 원래 쓰던 거 사야겠다.
이거 엄청 좋은데 냄새?
근데 집에서 전신에 썼을 때 향 진짜 좋아요. 그러니까 고객님들이 많이 하시는 얘기가 고급 호텔에 온 것 같다.
응,
약간 이런 얘기도 많이 하시고 저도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향이에요.
네. 뭔가 은은하게 오래 갈 것 같은데?
네, 맞아요.
영업당했어. 예, 얘만 살라고 했는데. 직원분이 굉장히 친절하셔가지고 바디워시까지 홀렉스 홀렉스. 나를 위한 선물이라고 하지 뭐. 엔시티. 원래 제가 이거 이소 휠 썼었거든요. 근데 다 썼어. 이만큼? 근데 이거는 진짜 완전 스테디로 하나 고정해두고 쓰기 좋아가지고 이걸 하나 더 사자 해서 간 건데 와, 얘는 진짜 자주 쓰니까 금방 다 써. 대용량이 있으면 좋겠다. 백 밀리리터로. 이렇게? 그리고 이거 풀었으니까 식혜 한 입 먹어. 아, 진짜 할머니 식혜 대박이야. 그리고 로즈. 이거 샘플도 같이 넣어주셨어요. 이거는 바디로션. 그리고 어, 바디워시를 제가 원래 탬버린즈 선물 받은 거를 잘 쓰고 있었는데 다 써가지고 오우 대박. A Rose by Any Other Name body cleanser 이걸 샀는데 원래 그 바디워시는 펌프가 있어야 되잖아요. 근데 펌프 그 있는 제품이 품절이 됐다는 거예요. 그래서 아 어떡하지 했는데 영업 왕 직원분께서 이것도 챙겨주셨어요. 아 진짜 좋아. 냄새가 잔향이 은은하게 남아있으면 정말 좋은 냄새. 이렇게 하면 뚝딱인데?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. 전 바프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완전 국물파. 아무튼 좀 쉬어야 될 것 같아. 재숙맘과 함께하는 설날 연휴. 아, 저희는 우선 아, 너무 춥다. 근데 저희 집은 요즘 같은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에서 전을 직접 부치지 않고 역시 사 먹는 게 제일 맛있기 때문에 전을 사러 갑니다. 물론 엄마가 한 게 더 맛있긴 하지만, 듣고 있지 엄마? 엄마가 한 게 제일 맛있긴 하지만 엄마와 나의 노고를 덜기 위해서 전집에 갑니다. 사러 가는 기념으로 한번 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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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<laughs> 아, 일어난 지 십오 분도 안 됐는데. 오, 완전 명절. 원래는 이렇게 이렇게 파는 데인데 맛있는 거 그리고 연근까지. 편한 게 최고야. 식혜 팔아도 우리 할머니 식혜가 제일 최고예요.
명절이라도 과자는 먹어야 될 거 아니야. 요거 이게 맛있더라고요. 소스가. 이거 하나 간다. 전과 함께 먹을 콜 제로 콜라까지. 우와. 아, 이거지 이거지.
응.
저는 요때가 제일 맛있거든.
그래.
나 깻잎전 진짜 좋아하는데. 근데 내 입이 더 커. <laughs>
알아서 다해.
아. 음, 여유로워. 지금 다 사와서 이렇게 본인이 한척 배열하는. 아유, 엄마 고생하네. 옮겨 담느라고.
음, 아우, 이거 보통 일 아니야. 각 맞춰서 이거 하려면 이거 보통 일 아니야. 푸짐해, 푸짐해.
<laughs> 오만 삼천 원어치요, 이게.
집에서 뭐 같이 뭐 어울리면서 놀면서 하- 놀이라고? 그건 놀이가 아니야. 노동이야, 노동.
음.
아우, 이거 좀 봐요. 와.
<laughs> 예. 음. 어, 어, <laughs> 조미료 넣는다.
아, 좀 넣어야지.
<laughs> 엄마의 맛, 다시다.
<laughs>
<laughs> 게으른 나는 엄마가 요리할 동안 청소기를 돌려.
요! 청소하자 요! 요! 청소하자 요! 요! 청소하자 요! 요! 청소하자 요!
끝. 청소기 돌리고 걸레 닦는 동안 <gasps> 와, 이 불효녀는 반신욕을 즐기려고요. 집도 닦았는데 내 몸은 안 닦을 수 없잖아요? 이렇게 콜라와 함께합니다. 또 오래 있으면 덥더라고요. 당연한 소리죠? 엄마는 라떼, 난 플랫 화이트. 이게 좀 더 센 거야.
음.
스콘까지. 이거 맛있다. 딸기잼도 그냥 딸기잼 쓰는 거야. 갬성 딸기잼 쓰는 거. 배우전 말이야, 우리도. 엄마도 이런 거 좋아해. 스콘 같은 거, 그치?
조금 괜찮잖아. 많이 달지 않고.
응, 안 달아서 좋아.
응, 응.
커피랑 먹기 좋잖아. 아, 진짜 맛있다. 어때?
좀 약한데, 그래도?
센 척하지 마. <laughs> 컵도 예쁘잖아. 커피도 요즘엔 이런 컵에다 먹어줘야 된다고.
넌 그래도 참 다행이야.
뭐가?
커피를 좋아하는 엄마가 있- 안 그러면 너 혼자 다녀야 되잖아.
엄마, 엄마 아니어도 가줄 사람 있거든?
됐거든?
어이없네.
오, 맛있겠다. 음, 맛있죠? 잘한다, 잘한다.
뭔 그릇이 이렇게 많지?
오늘은 설날. 오늘도 우리네 아버지는 고무장갑을 끼고 음식물 쓰레기를 버리고 있네. <laughs> 어, 섬세해, 섬세해.
맡은 일을 깔끔하게 처리하고 있습니다.
설거지하고 있어. 갔다 올게.
우와, 설날에 눈 오는 건 진짜 내 기억이 없, 없는데? 아, 좋다. 어, 엄마, 누가 여기다가 오리 놨어. 우와, 여기 위로 올라가고 있는. <laughs> 이거 너무 귀엽다. <laughs> 아, 한번 만져나 보자. <gasps> 왜 차가워.
어, 어, 야, 이.
<laughs> 아, 추워. 아, 추워. 아, 이제 그만. 아, 손 진짜 차가워. 저는 떠납니다. 오늘 어디 가냐면 또 설날에 무료하게 집에서 뭐 할까 고민이 많았는데 제가 요즘에 진짜 배구 엄청 많이 보잖아요. 직관 많이 가는데 지에스팀이 흥국생명이랑 한다고 해가지고 제 배구 메이트와 함께 가기로 했습니다. 아, 버스가 지나가네. 안타깝군. 근데 왜 이제 점점 자리가 점점 좋아지고 있어. 티켓팅을 많이 하면 할수록. 그래서 이제 조만간 제이드 그린을 또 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며 설날 배구를 즐기러 갑니다. 설날 배구는 진짜 또 처음이네. 재밌겠다. 왔다 왔다. 티켓 교환하러 갑니다. 이렇게 표를 바꿨고 메이트 기다리는 중. 어, 추워. 왜 이렇게 추워. 또 같이 봐야 재밌거든요. 다음에는 엄마도 한번 데리고 와야겠어. 오늘도 화이팅! 모마랑 한 컷. 모마. 야야, 지각쟁이! 야야야야야야야야야. 어, 오지영 선수랑도 한 방. <laughs> 들어왔다. 설날 맞인가? 완전 바뀌었어. 예쁜 걸로. 예.
비디오 판독을 요청하였습니다.
배구 경기 끝나고 뭔가 오늘따라 신이 나가지고 맥주 한 잔 했더니 이렇게 빨개졌네요. 연휴가 하루 남았다는 게 말이 됩니까? 그 시간이 흘러가는 속도가 진짜 매우 달라요. 자, 이제 슬슬 출근길 걱정을 하면서 하, 설날 당일 오늘도 끝! 연휴의 마지막 날이 밝았는데요. 연휴 길다 길다 해도 삼 일은 짧아. 더 오늘 좀 의미 있게 행복하게 보내기 위해 맛있는 걸 먹으러 나가려고요. 엄마랑. 오늘 진짜 나 맛있는 거 먹어야 돼. 왜냐면 알지? 오늘 좀 우울한 거? 와, 맛있는 거 짱 많네.
아, 파인애플 맛 들어왔다. 일단.
이게 맛있어.
뭐 이거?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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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어, 어, 그 막 밀면 어떡해. 이것만 일단 사야겠다. 음. 아웃백에 왔다. 빵을 먹어요. 배고파. 얘는 머쉬룸, 얘는 콘. 음. 오뚜기 스프 맛. 맛있다. 음식이 안 나와서 심심해. 아, 드디어 나왔다. 드디어.
맛있겠다, 맛있겠다. 맛있겠다, 맛있겠다.
에... 됐어, 됐어. 섞으래. 음. 여기에 있던 게 다 저기로 갔어요. 너무 배불러요. 배불러도 커피랑 빵은 야무지게 챙겨서 갑니다. 가자, 가자. 밥 먹고 쇼핑도 했는데 이거는 집에 가서 보여드릴게요. 차또콜. 자, 오늘 쇼핑한 거 짜잔! 이것은 내돈내산은 아니고 아빠의 상품권을 강탈해서 구매했습니다. 약간 숏 트렌치 느낌인데 아 벌써부터 제가 봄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 사봤어요. 이거는 들어가자마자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걸 사야겠다 생각해서 입어보고 바로 샀습니다. 굉장히 얇아요. 유니크하게 요 어깨에도 이런 게 있고 이렇게 뒤에도 약간 이렇게 우비 느낌으로 돼 있어가지고 예쁘죠?
진짜 이런 거는 그냥 아무렇게나 입어도 휘뚜루마뚜루 잘 입을 것 같아가지고 샀어요. <laughs> 더 사고 싶었는데 아까 많이 못 샀어. 이런 게 딱 땡겼어요, 이런 거. 음. 진짜 신데? 너무 셔서 매워. 원래 젤리를 잘 안 먹는데 오늘따라 좀 먹고 싶었어요. 근데 저는 젤리를 딱 먹으면서 슬슬 또 연휴가 끝나가는 걸 맞이를 해야죠. 해야 하는 일도 좀 하고 편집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연휴 마지막 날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주에도 재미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